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에스겔 오 장입니다. 에스겔 오 장은 아, 저희들 일 장은 이제 생물, 이 장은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죠? 삼 장은 피값을 어, 받겠다. 어, 안전하면 피값을 도로 받겠다. 사 장은 누워있는 거예요. 오 장은 털입니다. 털. <laughs> 제목이 예, 누워있는 거, 털. 그제 이제 에, 우리가 이제 오 장에는요, 어, 어, 이제 뭐 이걸 한자로 할 수도 있거든요. 어, 삼 장을 피, 예, 사 장을 성, 예루살렘 성 아닙니까? 오 장을 털, 이렇게 한자로도 볼 수 있습니다. 뭐 제가 산자로 짓는 것도 참 상당히 예, 참 좋아하는데, 그래서 피, 성, 털, 육 장 산, 칠 장 끝났다 끝 이럽니다. 아, 이제 산이라면은 산에서 뭐 엉뚱한 짓을 해요. 어, 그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오 장 털. 이, 이게요, 하나님께서 실제로 오 장은 뭡니까? 직접 연출 안 합니까? 사 장도 직접 연출이죠. 오 장도 직접 연출하는 에스겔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장 일 절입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laughs> 이게 그래서 털입니다. 머리털하고 수염털하고 그래가지고 저울에 나누어 어, 두라는 겁니다. 어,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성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의 일은 성읍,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삼분의 일은 불사르고요, 삼분의 일은 칼로 치고, 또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어라. 아시겠죠? 불사르고 칼로 치고 흩어라. 뭐 이상한 일 하죠. 삼분의 일은 사람들 보는데 불을 지르고 말이에요. 그리고 삼분의 일은 뭐 흩고, 에? 또 삼분의 일은 저 칼로 치고 막, 막 이 치고 막, 이 삼분의 일을 갖다 흩고, 이런 일을 합니다. 우리 좀 이제 에스겔서에 대한 이해를 좀 하고 좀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스겔서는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예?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었지 않습니까? 성경 전체를 볼 때는 하나님의 형상이었는데, 하나님의 형상인 저, 저희들이, 이 하나님의 형상인 저희들이 하나님을 떠나버려요. 이런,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게 이제 에스겔서도 떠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이게 됐죠. 에덴 동산에 쫓겨났죠. 완전한 멸망이 왔죠. 또 열국도 모든 자들도 심판되는. 이건 이제 에스겔서에서 성경마다요. 모든 성경은 성경 전체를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장에 성전을 떠났고 영광이 하나님 떠났다가 영광이 언제 돌아옵니까? 사십 장 사십팔 장에서 영광이 돌아옵니다. 요게 이제 에스겔입니다. 떠났는 영광이 떠났는데 영광이 돌아옵니다. 우리가 타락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어?
회복됩니다. 그걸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그 회복의 선언을 삼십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그러니까 멸망선언, 멸망할 수밖에 없다. 철저하게 망한다. 그게 이제 십이 장부터 어 이제 이방까지, 이방 멸망까지 삼십이 장까지 이래 보면 어 완전 철저하게 망하는데 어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된다. 그래서 우리가요, 이 왕정시대와 포로시대를 딱딱 끊어서 보면 안 된다 그랬죠. 요렇게 같이 보아야 됩니다. 같이 겹칩니다. 왜? 예레미야가 사역하던, 예레미야가 사역하던 시대에 요요, 여호야김 때도 예레미야가 있었고 이렇지 않습니까? 포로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 지금 포로시대 이 속에 있을 때 다니엘과 에스겔은 포로 지역에서 어 이제 지역이 다르죠. 지역. 지역만 다른 거예요. 에스겔은 예루살렘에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고, 어 이제 다니엘과 에스겔은요, 어 예수, 저, 예레미야는 이제 예루살렘 중심, 다니엘과 에스겔은 이제 니느웨에 가서 이제 바벨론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니느웨 밑에 있는 바벨론에서 이런 사역을 하고 있죠. 지금 바벨론 사역한다. 그죠? 다니엘, 에스겔. 지금 에스겔은 바벨론에서 예레미야와 같은 시기에 사역한다는 것 염두에 두고 우리가 봐야 됩니다. 에스겔의 그 행동 예언, 행동 예언. 예, 토판으로 예루살렘, 사장에 보면 토판으로 예루살렘 성모형 만들어가 지금 누워 있지 않습니까? 또 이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누워 있지 않습니까? 또 아내의 죽음에 대한 이런 어, 행동이 있어요. 참 안타깝죠. 예레미, 저 에스겔이 아, 아내가 죽어요. 그러니까 마른 소똥으로 불 피워 먹는 거, 그죠? 처음에는 사람 똥으로 불 피우라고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 좀 에스겔이 아이고 이러니까 뭐, 예, 아, 그럼 좋다. 그럼 소똥을 바꿔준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머리털과 수염을 깎고 오늘 삼분의 일 날리고 막 불 태우고 막 칼로 치고 막 날리고 막 야단입니다. 그 다음에 벽을 뚫고 피난민 어, 보따리 가지고 다니고 하는 이런 그 이제 행동, 어, 음, 복음으로 행동하는 에스겔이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염두에 두고 가면 좋겠고요. 보세요. 이제 머리털 풀어가지고 막 칼로 치고 사람들이 다 안 봅니까? 뭐 처음에 삼분의 일은 불 태우고 삼분의 일은 칼로 치고 삼분의 일은 바람 부는데 흩고, 그렇게 사람들이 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이 의미는요, 이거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은요 머리를 깎아 대머리 깎게 하지 말며 자기 수염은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 말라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이게 이거는요 하나님께서 이제 그 어, 최고의 이, 이, 이 예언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그 이제 뭐 극단적인 방법이죠. 하나님의 방법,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철저하게 알리고 싶은 것입니다. 자, 이제 이런 것들을 보았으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삼 절입니다. 너는 더럭 중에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그 내용이 이제 행동합니다. 싸고 또 그 가운데에서 얼마를 불에 던져 살아라. 그 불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나오리라. 불이 나오겠답니다. 불이 나오면 어떻습니까? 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걸 확 태운다는 겁니다. 불. 예? 성령의 불이 와야지 뭐 이런 불이 와가 되겠습니까? 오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이게 예루살렘이다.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서 두어 나라를 둘러 어, 있게 하였거늘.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 둘러싸이게 했다는 겁니다. 그가 내 규례를 거슬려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했답니다. 내 율례도 그러함이, 그러함이 그를 둘러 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방인보다 더하다는 거예요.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아니하였음이니라. 에? 그래서 그러므로 칠 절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요란함이 이방인들보다 더하답니다. 에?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를 둘러 있는 이방인들의 규례, 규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뭐 이방인들은 뭐 되게 불순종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도 조금 순종 좀 했지 않느냐. 그거 갖고 안 된다는 거예요. 완벽해야 되는데 우리가 완벽할 수 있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팔 절 보세요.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를 벌을 내리되. 벌을 내리는데 어떻게 하습니까? 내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어떻게 해요? 여기 이제 여기 아주 중요한 말 나옵니다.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니라. 벌을 내리는데요. 복이 전무후무하게 와야 되는데, 복이 전무후무하게 와야 되는데 벌이 전무후무하게 내리겠답니다. 이야, 참 대단하죠. 이야, 이거 보면서 우리는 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죄지어가지고 이런 고통을 당했구나. 이것만 보면 성경 잘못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이런 고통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이런 고통을 당할 이런 일들을, 일들을 다 그려놓으면서 이게 누가 당하는 고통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전무후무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은요, 전무후무한 고통을 당했다는 거예요. 에? 야, 이걸 보면서 이걸 보셔야 됩니다. 이거 한쪽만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성경은 예수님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말고요. 그분이 우리 죄를 위하여 그 이런 철저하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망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무후무한 이런 일들을 주님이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아, 여러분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자, 십 절에 그러한 그러한 자 그리한 자 내 가운데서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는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아들이 그 아버지를 잡아먹으리라. 아들도 아버지 잡아먹는데요. 내가 벌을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를 다 사방에 흩으리라. 하나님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임했듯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어마어마한 철저한 이런 진노가 임한 것을 어, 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복음 때문에 우리는 감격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십일 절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어, 내가 모든 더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겠다는 게 긍휼 안 베풀고 완전히 망하게 하겠다. 너희 가운데 삼분의 일은 아까 삼분의 일 불태우고 삼분의 일 칼로 치고 삼분의 일 바람에 날랐잖아요. 삼분의 일은 전염병에 죽으며 기근으로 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네 사방에 칼로 흩어질 것이며 삼분의 일은 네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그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칼을 베리라 빼리라. 이, 이 전쟁이 나서 다 죽고 흩어지고 최고의 아픔을 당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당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진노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십삼 절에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 그들이 알리라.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열심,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예? 못 박히게 하는 하나님의 열심이 여기 보이는 겁니다. 십사 절입니다. 내가 이런 이르되, 이게 오늘 보면 이런 진노가요, 철저하게 당할 수밖에 없는 진노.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는 거. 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건지기 위해서. 에? 그래서 십사 절 내가 이르되 또 너를 황무하게 하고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 중에서 모든 지나가는 자의 목전에 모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여러분, 모욕거리 됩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소금이 맛을 잃을 수 없지만은요, 맛을 잃으면 밖에 버리고 밟힐 뿐이라. 그래서 모욕거리가 되는 거예요. 십오 절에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내게 벌을 내린 즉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내가 수치와 조롱거리가 되고 두려움과 경고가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십육 절 내가 멸망하는 기근에 독한 화살을 너희에게 보내며 보내되 기근을 더하여 어, 너희가 어려워하는 양식을 끊을 것이라. 십칠 절 내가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 외롭게 하고 너희 가운데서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게 하고 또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라. 전염병도 임하고 칼도 임하고 기근도 임하고 사나운 짐승도 오고 빠져나갈 길이 없는 철저한 멸망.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외면할 수 없는 철저한 완전하게 죽으심. 이런 놀라운 복음을 여러분 오늘 에스겔을 통해서 연출하면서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고난만 생각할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도 동시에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저, 저에게 넘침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